아이고 웃긴다. 그거 아침에 내가 손 가지고 쉬다듬어 줬다.
음, 맞나. 찰스, 이제 나올 거야. 기지개 편해.
쉬다듬어 주면 나온대.
찰스.
안 거기 나와.
지금 좀 있으면 나올 거예요, 아버지. 좀 있으면 나올 거예요. 찰스, 내가 와야 되나, 이렇게. 따시네, 그래도 영어. 아이고. 있을만 했네. 내일은 추운데 있잖아. 구석이 좋아서 들어간겨. 어?
저 그게 사람 구별로 해가면서 알아보나?
좀 알아볼걸?
에?
알아보긴 알아볼 거야. 봐라, 찰스 이거 또 쓱, 또 쓱 나온다, 이게 이렇게.
어, 실 나온다 그래. 아까 나온 내인데도 나왔다.
나오나? 그래서 사람이 와서 하면 또 나오는가 봐.
응.
찰스 똥 싸라, 인자. 응? 똥 언제 쌀 건데?
이거, 이거 반이 냄새가 나가 싶어서 위에 좀 흩어줘란다.
조금.
응. 자, 야, 이 안에 들어가, 너 좀 눌러. 이거 섞지 말고 일어나 놔란다.
음. 많이, 많이 흐른다, 많이 흐른다.
빨리 들어간.
나 청소하기 힘들겠는데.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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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안 닫고 실 나온다 그자.
음, 안 닫고.
나,
아이고, 찰스.
나, 나.
응?
이 순하다.
엄청 순하다, 야는.
어, 순하다. 내인데 와가지고 진치대고 이라더니.
그래.
봐라, 아무데나 뭐, <laughs> 못 치고 이란다.
봐라, 또, 어. 또, 또 이게 물린다, 이거 또.
<laughs>
머리 이렇게 해주면 좋아한다, 이거.
응. 이렇게 해주면.
응. 머리 막 이렇게 쑥쑥 해주면 되게 좋아한다.
응.
턱도 이렇게 막 해주면 지가 고개를 쓱 돌리거든.
응.
그럼 그쪽에 해달라고 하는구나.
응. <laughs> 와, 그, 그런 걸 좋아하지.
고양이들 다 그러더라. 보면 쓱 고개 돌리.
응.
그러면 그쪽에 또 싹 해주고, 또 반대로 쓱 돌리면 또 그쪽에도 막 해주고, 어, 한다, 야는 애들은.
해줄라고. 응. <laughs> 아이고, 웃긴다.
찰스와 저쪽에 있노.
스티로폼 같은 거 그런 거 하나 주워다가 저 안에 이어줄까?
어?
어?
몰랐고.
그래 하면 지가 고 들어가가지고
아니다, 아마 그런 스티로폼 그 뜬, 그거 막, 이, 이, 긁어본다.
긁어.
어, 긁으면 그 스티로폼 가루 엄청 날린다.
응. 아이고. 싹 온다 이봐라 옆에.
찰스.
<laughs> 찰스 할까마 이름을 찰스를 해볼까? 대차이 하지 말고. 응? 찰스야. <laughs> 찰스. 머리에는 점이 요렇게 요렇게 다 찍혀가지고. 아이고 세상에. 이게 부모가 누군지.
부모.
응, 부모 있나? 온가 싶으면 싹 도망가더라.
얘는 만지면 다 좋아합니다. 이렇게 사, 이렇게 살살 해주면, 쓰담쓰담 해주면.
이제 요렇게 해주면은 이게 치, 친하는 거다 이거. <laughs>
아니 그, 그런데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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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에 이래가지고 내일 좀 춥다 하거든.
응. 찰스 찰스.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그거 하면 어디 요 방, 요, 요 안에 이- 이쪽 어디 코너에 이자 위에 이 높은 데 좋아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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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야 추우면 그 몸만 살짝 열려 있으면은 들어올 거예요.
응. 아 그래.
그리고 예, 이 정도는 이 정도는 얘한테 얘들한테 마, 얘들한테 많이 안 추워.
<laughs> 저 좀 봐라.
저 뭐야?
저 좀 봐라.
저 들어놓는 게야 지금.
예, 좋다고
좋다고.
아이고 아이고.
좋다고 들어놓는 거예요 이게. 이래, 이래, 이렇게 목, 목 밑에 이렇게 만져주면은 요 가슴 부분에 만져주면 좋아해요.
어.
그래서 쓰다듬어 주면 어, 좋아.
아니 그러면 이제 저,
이게 또 좋아서 좋아서 그런데 내가 또 어, 내가 와서 좋아서 그런데.
좋아서 그러나. 아, 네가 와서 네 알아보네.
아니 아니 그런데 이제 이제 보니까 이제 내가 아직 체크를 안 했는데 저 지금 저 물 저거 먹은지 안 먹었는지
음, 아는, 아는 사람이 왔다고 그런다.
물을 물을
샘물 떠줘야 되겠다.
밥을 먹은지 안 먹었는지 똥을 누는지 안 누는지 이거를 그거를 정상이 돼야 되는데.
아직 아직 긴장이 돼가지고 똥은 하루 이틀 지나면 눌, 눌기고 물은
응.
어,
얘들 막 워낙 소량으로 먹, 먹거든요. 이렇게 해갖고 조금 먹기 때문에 잘 표가 안 나요.
어 그래. 아 표가 안 나?
예.
어.
그냥 한 번씩 갈아주기만 하면 돼. 그냥 조금만 갈아놓으면 제가 먹고 이래 하긴 하거든. 뭔 철수요?
니 안다고 그러는 것 같다. 치다보고.
철, 철수 내한테만 하, 내한테만 하지 말고 엄마한테도 하고 그래야 된다.
그죠? <laughs> 좋다고 그래가지고 발로 발 비고 누구 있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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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해주, 해주면 되게 좋아하고 그냥 배도 이래도 좋아한다.
응.
배도.
<laughs> 다리 들어주고.
어, 고양이 배 만지면 싫어하거든요.
응.
고양이 배 만지면 이 뒷발로 손을 쓱 밀어내.
응. 응.
아니면 돌아서 돌아서거나. 이게 지금 이게 지금 강아지 자세지.
응.
대차이가 일할 건데 엄마 대차이가 강아지가 일하지 고양이는 안 한다고. 이렇게 배 이렇게 뚝 내밀고
응.
웃긴다고 이거는.
좋다고.
어. 그냥 만져주면 다 좋아하는 거라. 암만 좋아해도 고양이 배 만지면 싫어하거든.
응. 응.
쓱 만지면 이발로 쓱 밀어내. 여기는 별로 안 좋아해 여기는.
응. 발은.
근데, 어, 근데 이 발은 크게 상관없고 약간 뭐 약간 싫어하는데 근데 이렇게 만지면 더 움츠러들지.
응. 응.
그럼 싫어하는 이, 이건 싫은 거라 뒷발은.
응.
근데 요건 또 괜찮아.
<laughs> 미안하네.
<laughs> 요건 또 괜찮아.
요 털 깎는 거는 털이 나나 인지.
난다 나고 있는 거다 지금.
음.
털이 나 예쁘지.
아이고 세상에 저래가지고 다 깎아 수술을 했네.
그냥 뭐 완전
껍데기, 껍데기가 저 째져가 기분 나 그래.
뭐 약간 뭐 그래 한 건데.
음, 뺑뺑 돈다.
그냥 좋아서 그런다 이거.
<laughs> 좋아서.
가만 못 가만 못 있는다 야. 사료 사료 잘 먹고.
응. 아유, 비빈다, 비빈다.
예, 싹싹싹싹 해주면 좋아합니다.
응. 네 손하고 내 손하고 틀리는 거야. 네 손은 그냥 잘 비비고.
아니다, 엄마도 해주면 좋아한다. 여기 여기 딱 해주면 이렇게 엉덩이 들지 이렇게.
<laughs>
응? 좋아하는 거야 이렇게 톡톡톡톡톡 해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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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거든.
어, 이게, 이게 좀, 어, 어.
좋아하는 거거든 이것도. 아, 또, 또 가만 가만 못 있는다 또. 아,
아, 웃긴다, 웃긴다.
응. 아이고 아이고.
재롱부리는 거네.
좋아가지고 지금 어쩔 줄 모르는 거다 이게.
응? 이 세상에 이런 일이 좀 낼까? 응?
이런 고양이 흔하다 엄마. 이런 개냥이들은.
어.
야, 배 만지면 다리 때 벌려갖고 이거.
어. <laughs> 그리고 그래.
야, 니가 개가 진짜로 살살살 만져주면 좋아한다.
응.
개가 니가
그래, 그래. 그런 흔들고. 아이고.
좀 탄다 이거. 어, 이제 또 엄마 좀 탄다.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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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엄마 좀 탄다.
응. 내도.
아이고. 먹는 거 아니야. 찰스 똥 싸라고 이제 오줌도 싸고 그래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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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누나.
오, 오줌 누는 것 같아요. 나도 오줌 마렵다 찰스. 어허, 똥 싼다. 네. 어. 맞다, 야, 많이 쌌다, 많이 쌌어. 씨.
뭘 샀어?
어, 냄새야. 아우.
안에 들어가던가 돼.
야, 어디를 파노, 이 자식아. 저걸 파야지, 자식아. 똥을 덮어야지, 이놈아. 어.
어? 오줌 누드나?
똥 쌌다, 똥 쌌다. 냄새 난다, 냄새 난다, 이거 잘했어.
어딨어? 뭐야? <laughs> 가지도 많이 싸고 낸다.
많이 쌌다. 어디 그, 그걸 자꾸 펀치노, 이놈아. 아이, 저 바보 같은 게 저기.
오줌은 어디서 나노?
같이, 같이, 아, 똥, 같이 쌌다, 같이 쌌다. 그렇지, 덮어야지, 덮어야지, 그렇지. 아이, 그럼 쫓겨난 빗자루가 하나 필, 쫓겨난 빗자루가 하나 필요하겠네.
냄새, 냄새 나, 냄새는 난다. 꽃게는 빗자루, 우리 집에 빗자루 있다.
응.
너 오줌 싸는 데는 줄 아는가 봐.
아, 내가, 내가 혹시나 아까 요 냄새를 맡길래 위에 살짝 얹어놔 봤거든.
응. 뭐래?
그, 그 찰스를 여기 화장실 위에 살짝 얹어놔 봤어.
어.
그러니까 똥을 싹 싸네.
어.
어우, 냄새. 야, 내 냄새보다 심하다니.
그 똥 냄새가 제법 많이 나네. 응.
또 쌀 거야? 또 싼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거를 갖다가 저 변기에 갖다 봐야 된다. 그거만 위에 거만 살살 요래 해가지고.
어, 이거 사사사, 이거 아까 요거, 요거 저걸 사사사 하면.
어, 어. 이, 이래 마스크 끼고 해야 된다.
<laughs>
마스크 끼고.
찰스 또 싸나? 아, 이제, 이제 또 오줌 쌌네.
이런 거, 이런 비짜리.
아니, 뭐 그거 좋, 그거 좋지 뭐 그런 것도. 요 모래, 모래 밖에 있는 모래 살살 해가지고 안에 넣, 넣게 그냥.
아니, 저쪽에도 변기 덥네.
완, 완전 푸샀네 이거. 봐라, 오늘 날린다 이거 이렇게.
솔 적거든.
응.
온데 솔 놓고 우리 집 와가지고 막 발에까지 묻혀가지고 이 마루에까지 막, 막 튀놓고 이랬나 봐.
응. 그래 그래. 이거 나중에 물티슈로 이거, 이거 찰스 발, 발 쪽에 한번 닦아야겠다 이거.
발.
응.
음.
싫어할지도 모르겠다마는. 막 나온다 찰스 이제. 이 새끼 막 뭐 물 만난다니 왕그라노. 응? 야이 밖에 없다 이가. 수고했어.